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작가입니다. 하하하하하하. 채진석의 청소년 선거코칭 당선을 응원합니다. 열일곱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과거 네이버 지식인에 올렸던 글 중 채택된 답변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고 좋아요를 누른 글이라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 더 전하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럼 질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제목! 중학교 반장선거 연설문 진짜 급합니다. 조회수 만 이천오백육십팔. 네. 내용은 이제 중일이 되는 학생인데요. 중학교 반장을 나가려고 합니다. 경쟁자는 네 명이 있고 저는 원래 아이들에게 모범생이라고 불렸었습니다. 갈로 열고 요즘은 많이 말도 어, 조금 많아졌습니다. 갈로 닫고. 네. <laughs> 반장 선거에 꼭 나가서 반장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했을까요? 제발 도와주세요. 진짜 필요합니다. 내공 백 드릴게요. 나중에 또 추가 내용, 추가 내용을 드릴, 내공을, <laughs> 발음해야지. 추가 내공을 드릴 테니 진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제 답변을 말씀드리면 반장 선거에서는 평소에 학생들에게 인지된 모습과 선거 당일날 연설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갈립니다. 연설 원고는 모두 암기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우선 학생들에게 가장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아낼수록 당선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의 학교 폭력이 심한 상태라 학생들이 대부분 학교 다니기 힘들어한다면 공약은 본질적으로 학교 폭력을 해결하겠다는 것이 되어야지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학교 폭력이 전혀 없는 학교라면 학교 폭력을 예로 들면 전혀 먹히지 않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폭력을 막아내겠다는 공약으로 고등학교 시절 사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학생회장에 당선되었습니다. 우선 글쓴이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모범적이라고 불릴 정도로 좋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니 그것을 활용해서 연설 원고에 삽입시켜도 됩니다. 예시 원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장선거에 출마한 기호 몇 번 땡땡땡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을 모범적인 리더라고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말 잘 듣는 사람? 똑똑한 사람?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범적인 리더는 이 학교의 진정한 주인인 여러분들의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리더가 모범적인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의 입장과 학생의 입장이 충돌했을 때 모범적인 리더는 학생들의 편에 서서 그 대변자의 역할을 잘 수행해내는 사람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몇 반 친구 여러분, 선생님들로부터는 신뢰를 얻고 여러분들께는 동의와 지지를 얻어 우리의 발전을 위해 강력하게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모범적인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는 유쾌한 학교, 내일이 기다려지는 행복한 학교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요. 뭐 아무쪼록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모범적으로 비춰지는 자신의 이미지를 통해서 원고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그 사람의 별명, 다른 사람에게 비춰지는 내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분명 여러분들만의 원고가 어딘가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채진석 작가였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 <laughs>